여러분, 만약에요, 오늘 아침에 눈을 떴는데 계좌에 3천억이 들어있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하실 건가요? 비싼 슈퍼카를 구매하러 가실 건가요? 아니면 한강이 보이는 고급 아파트? 아니면 소중한 주변인들에게 선물을 할 수도 있겠네요. 물론 조심성이 있는 사람이라면 큰 돈이 생겼다는 사실을 숨기기 위해 아무 일 없다는 듯 조용히 일상을 살 수도 있겠죠? 3천억이 생긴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더 재미난 조건을 걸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3천억의 돈이 생겼다는 사실을 아무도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부모님도 모르고요, 친구들도 모르고요, 연인 또한 알지 못하고 오로지 여러분 한 사람만이 그 사실을 알고 있는 겁니다. 어떤가요? 생각만 해도 짜릿하신가요? 아니면 너무 현실성 없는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이야기라 와닿지 않으신가요? 이 현실성 없는 말도 안 되는 일을 현실화시킨 인물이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나라의 20대라면 믿겨지시나요? 오늘은 600만 원을 가지고 코인 투자로 3천억을 만들어버린 천상계 20대 익명의 트레이더 필명 원효띠, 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원효띠는 AOA, 오마이걸, 뉴진스 이런 걸그룹명을 거래소 닉네임으로 사용합니다. 이런 점을 볼 때 그는 걸그룹을 상당히 좋아하는 걸로 보입니다. 필명인 원효띠라는 닉네임 또한 아이브의 장원영님을 모티브로 한 필명입니다. 원효띠는 DC인사이드의 차트갤러리, 알트갤러리 등 한때 활발히 활동을 한 익명의 트레이더입니다. 원효띠는 20대 초반 시절 2017년 알바를 해서 모은 돈 600만 원으로 코인 투자에 입문하게 됩니다. 원효띠는 처음엔 현물 거래로 거래를 시작하게 됩니다. 주로 업비트에서 단타를 쳤으며 600만 원인 자신의 시드머니를 얼마 지나지 않아 3천만 원까지 불리게 됩니다. 그는 빠르게 불어나는 돈을 보며 알바를 그만두고 본격적으로 트레이딩에 매진하게 됩니다. 3천만 원으로 원금의 5배의 돈을 불린 이후부터 그는 레버리지를 활용할 수 있고 하락에도 베팅이 가능한 선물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처음 선물 거래에 입문하면 누구나 그렇듯 원효띠 또한 고레버리지를 사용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25배까지 사용해봤지만 이후에는 레버리지의 위험성을 깨닫고 저배율로만 거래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원효띠가 본격적으로 유명해지게 된 계기는 2021년 비트맥스 leaderboard 2위에 기록된 이후부터인데요. 한국의 20대의 한 개인이 비트맥스라는 메이저 거래소에서 세계 2위에 랭크되어 있다는 것은 코인계에서 엄청난 이슈를 끌게 됩니다. 당시에 하루 만에 10억 원의 수익을 올리는 모습을 보여주는 등 원효띠는 압도적인 트레이딩 실력으로 코인계에서 전설적인 인물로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원효띠는 그 risky하다는 선물 시장에서마저 오랜 시간 살아남았으며 그의 시드 머니는 시간이 갈수록 점점 불어났습니다. 원효띠가 보여준 행보는 트레이딩은 결코 운이 아니라는 것을 증명하는 듯 하였습니다. 이름을 날린 많은 트레이더들이 그러하듯 원효띠 역시 마찬가지로 자신만의 매매 원칙과 냉철한 리스크 관리가 동반되었기에 선물 시장에서 결국 살아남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과연 어떤 매매 원칙을 가지고 거래에 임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원효띠는 철저하게 차트 분석을 통해 거래를 진행했습니다. 호재매매 같이 먼저 정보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나 할 수 있는 투자들은 본인은 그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포기했다라고 합니다. 따라서 차트에 집중하며 차트 외적인 부분은 크게 신경 쓰지 않았다라고 합니다. 이런 점을 보았을 때 원효띠는 상당히 본질적인 매매를 추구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마치 서울대생이 교과서 위주로 공부했다라고 말하는 것처럼요. 원효띠는 매매를 따로 연습한 적은 없다고 합니다. 모의 투자를 한다거나 따로 트레이딩 관련 서적을 읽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오로지 실전으로만 채웠다고 말했습니다. 매매 실력을 늘리기로 가장 추천한 방법은 소액으로라도 최대한 오래 살아남으면서 시장에 계속 참여하는 것을 추천했습니다. 많은 트레이더들이 손익비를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원효띠는 달랐습니다. 흥미롭게도 원효띠는 손익비가 아닌 승률을 더 중요시 여겼습니다. 그 이유는 손익비가 큰 것을 원한다면 결국은 한 방을 바라는 매매로 갈 수밖에 없고 자신은 이런 방식의 매매를 추구하지 않는다고 답했습니다. 리스크를 관리하기 위해 저배율을 고집하면서 승률을 올리는 방식을 택한 원효띠는 3천억이라는 말도 안 되는 자산을 만들었지만 그의 수익률을 일평균으로 계산한다면 0.87% 정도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복리의 효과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체감할 수 있었습니다. 또 한 가지 특이했던 점은 거래를 분석할 때 3자가 들어가는 타임 프레임은 보지 않는다고 답하였습니다. 3분봉이나 30분봉 같은 타임 프레임은 많은 사람들이 자주 보지 않는다고 생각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자주 보는 타임 프레임만 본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는 시장은 결국 참여자들의 심리가 반영되는 곳이기 때문에 더 많은 참여자가 있는 타임 프레임이 신뢰가 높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같은 이유로 그는 9할은 비트코인으로만 거래를 진행한다고 말했으며 알트코인은 거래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원효띠는 거래량을 중요한 단서로 활용했습니다. 거래량이 높았던 구간은 차트의 신뢰도가 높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거래량이 낮으면 휩소와 같은 거짓 신호나 자신이 세운 시나리오가 빗나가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자신이 가장 자신 있는 순간에만 매매하였습니다. 또한 원효띠는 변동성이 없는 횡보장에서는 굳이 거래를 진행하지 않았으며 횡보장이 오는 경우 쉬는 기간으로 생각하며 횡보장이 끝날 때 동안은 트레이딩을 하지 않았고 밖으로 놀러 다녔다고 합니다. 원효띠는 매매를 함에 있어 심리적인 부분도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는 심리적으로 많이 흔들리는 순간들이 오면 매매를 쉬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큰 손실이 나서 멘탈이 나갈 때는 즉각 복구에 들어갈 생각보다는 휴식하면서 마음을 진정시키고 시간이 지나면 어차피 다시 복구할 수 있다는 마음으로 조급해하지 않으려고 노력했다고 합니다. 원효띠의 근황은 2021년도에 약 3천억 원의 수익 인증을 마지막으로 공식 활동을 멈춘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얼굴도 목소리도 공개되지 않았으며 아직도 익명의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심지어 주변인들조차도 그가 큰 돈을 벌었다는 사실을 모른다고 합니다. 원효띠는 차도 없으며 값비싼 집에 살고 있지도 않았다고 했으며 검소한 생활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그는 큰 돈을 벌고 나서 가장 좋은 점으로는 배달 음식을 자유롭게 시켜 먹을 수 있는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자신은 이미 자신의 돈을 평생 소비할 수 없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기에 본인의 신원이 알려지지 않는 선에서 꾸준히 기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시드머니가 늘어남에 있어서 가장 기뻤던 순간은 100억이나 1000억 원을 달성했을 때가 아닌 1000만 원을 만들었을 때라고 말합니다. 앞선 내용들을 미루어 보았을 때 그는 일반 사람들과는 조금 다른 가치관을 가졌다고 느껴졌는데요. 한 분야에서 큰 성공을 거두는 데에는 그에 걸맞는 이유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코인계의 전설적인 익명의 20대 트레이더 워뇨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내용이 재밌으셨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